히스기야는 운명을 바꾼, 운명과 맞서 싸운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는 운명으로, 기도로 운명을 바꿔버렸어요. 그런데 이 운명을 바꾼 기도는 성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왕이 된 첫 번째 달, 첫 번째 해, 첫 번째 첫 번째 달에 그는 대대적인 성전 정화 작업을 합니다. 제일 먼저 문부터 고쳐요. 문을 고쳤다는 얘기는 모든 성전을 리모델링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한 일이 수많은 봉사자들을 모아서 성전을 수리하고 한 다음에 한 일이 이제 예배자를 부르는 거예요. 예배 가장 중요한 직분자들이 누구겠어요? 제사장, 레위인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특성으로 섬기는 이 시간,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이 히스기야의 이 거룩한 하나님을 향한 결단을 보고 계신 거예요. 제사장을 통해서 몸의 성전, 육의 성전, 너희도 깨끗이 해라. 너희들 몸부터 깨끗이 하고 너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성물을 깨끗이 다 닦아라. 그래서요, 지성소, 성소, 뜰, 제단 다 깨끗이 합니다. 완전히 새로워져요. 그리고 그동안 드리지 못한 번제를 다 드립니다. 화목제를 다 드리고, 그리고 속죄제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얼마나 많은 양과 얼마나 많은 짐승들이 드려졌겠습니까? 그동안 못한 것을 다 드리니까. 그래서 제사장이 부족한 거예요. 오늘 사실 히스기야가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왕이 되면 내가 이것만은 반드시 하리라, 이 결심한 게 있었거든요. 그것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가 얼마나 많이 뿌려졌는지 제사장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한 달을 미뤘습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왜 이렇게 유월절을 상당히 귀하게 여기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1절 한번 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자, 1절에 이제 유월절이 나오잖아요. 29장이 이제 성전을 깨끗이 한 다음에 이제 온 백성을 모읍니다. 성전을 깨끗이 한 주체는 이제 성전을 수리한 봉사자들과 그리고 직분자들이에요. 제사장과 레위인 중심으로 이 사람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리하고 나서 가장 첫 번째, 왕이 돼서 한 첫 번째 일이 성전을 수리한 것이고, 성전을 수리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린 다음에 온 백성을 불러서 한 일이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26절에 보니까요, 솔로몬 이후에 이러한 예배가 없었어요. 솔로몬 이후에 13번째 왕이 되도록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대요. 히스기야가 결심한 거예요. 아버지는 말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 우리 유월절 드립시다도 이미 아하스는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떠나지 않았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려워도 믿음의 한 사람이 그 나라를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기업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올라오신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행복대축제 영혼 살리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는요, 성전의 운명을 거부했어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응답 안 됩니다. 하나님 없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것을 거부할 거야. 국가의 운명, 멸망의 위기, 이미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기 때문에 남쪽도 멸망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말하고 있어요. 끝났습니다. 아니야, 나는 사람 의지하지 않아. 히스기야의 동맹을 끊어버립니다. 난 하나님을 의지할 거야. 그러나서 그 증거로 그 믿음의 표현이 유월절이에요. 히스기야가 이렇게 담대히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 믿음의 뿌리가 바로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유월절이 뭔지 우리는 잘 알지만 한 번 더 가슴에 새겨야 되겠죠. 자, 유월절 단어로는요, 페샤입니다. 따라볼까요? 페샤. 한 번 더 페샤. Passover라는 영어에 번역이 돼요. 한글로는 건너가다, 넘어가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 왕입니다. 그러니 유월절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죠. 무엇이 넘어갔느냐? 애굽에 고통받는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눈물을 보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부릅니다. 여러분, 모든 시작은 하나님이세요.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새벽에 온 것도 여러분이 아, 내가 오늘 가가지고 하나님께 뭘 드려야 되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도의 마음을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먼저 부르셨어요. 모세가 순종하여 간 것이죠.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을 괴롭혔던 애굽 왕 바로의 나라에 10번의 재앙을 내리고 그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인데요. 여러분, 그날에 얼마나 울음소리가 가득했겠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죽어가는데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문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죽음이 어떻게 했다? Pass over했다. 그래서 Passover, 페샤, 파사에서 온 단어거든요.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을 읽으면서 여러분 똑같은 말씀을 읽었지만은요, 아버지도 읽고 그 할아버지도 읽고 그 선대 왕들도 다 읽었을 텐데 히스기야는 이게 믿음으로 심겨지는 거예요. 이것을 성령의 역사라고 합니다. 오늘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야, 뭐가 믿어져요? 아, 죽음이, 어린 양의 피가 죽음을 이기는구나. 우리에게 운명이란 없구나. 죽음의 운명도 바꿀 수 있구나. 여러분, 이것이 히스기야가 죽음 앞에서도 담대히 하나님 앞에 통곡할 수 있었던 믿음의 뿌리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 내 힘으로 인생길 중에 정해진 길을 나는 이거 바꿀 수 없고 나는 숙명이다, 이렇게 가야 된다, 우리는 망했다, 우리는 저주받았다, 우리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이 완전히 깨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니요, 안 된다고 하는 마귀의 그 유혹과 마귀의 거짓말이 오늘 다 넘어가길 바랍니다. 다 사라지길 바랍니다. 유월절을 보면서 아, 운명이란 없구나. 어린 양의 피가 죽음을 이기는구나. 그러니까 국가의 멸망의 위기, 사망의 위기 앞에서 그는 대대적으로 유월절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그동안은 뭐 한 거예요? 응? 솔로몬 시대 이후에 한 번도 드려지지 않았다는 것은, 물론요, 예배는 드려졌어요. 성전에서 예배는 드렸어요. 번제, 속죄, 소제 이런 것들 드려졌어요. 뭐 잘못할 때마다 막 속죄제 드리고. 근데 유월절이 안 드려졌다. 그 무슨 의미일까요? 유월절은요, 며칠 동안 드리냐면요, 금요일 날 첫 번째 유월절 절기를 지킨 다음에 일주일 동안 드리는 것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며칠 동안 지킨다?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뭐 이동안 뭐 매주 안식일 지키는데 뭘 굳이 유월절까지 지키냐.
아유, 매주 안식일 지키는데 뭘 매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느냐. 이 생각들이 조금씩 믿음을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정해졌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요. 5절에 보면은 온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언제부터 지키지 않느냐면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다는 것은 이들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자기 편리한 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우리 북서울 꿈의 교회가 이번 특별 새벽기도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의 통치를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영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유튜버의 소리가 아니라, 이런 구약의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말씀의 통치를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요, 충분한 예배란 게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 정도면 충분해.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아예 한번 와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 정도는 충분해. 이런 생각들이 오늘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생각의 뿌리가 되는 것이에요. 절대 그런 것은 없습니다. 23절 보세요. 히스기야가요, 이 생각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온 이스라엘을 세워다가 불러다가 유월절 일주일 지킨 다음에, 왕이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 200년 동안 지키지 않았는데 우리 처음 지켰지 않습니까? 매년 한 번 더 지킵시다. 아니야, 우리 한 번 더 지켜. 23절 볼까요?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할렐루야. 이 즐겁게 지켰다는 것이 히스기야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에게 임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오랜만에 이 유월절을 지키는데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아, 이것이 되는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는 사인, 징조가 있었답니다. 그것이 20절이에요. 히스기야가 첫 번째 유월절을 오랜만에 지킨 다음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히스기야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무엇을 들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셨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을 고치셨더라. 할렐루야. 여기서 고치셨다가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여호와 라파의 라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체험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기도 주간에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처음이에요, 처음. 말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이게 기쁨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의 기쁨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면 응답을 받아야 기쁨인 거죠. 아니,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고 해서 기도하면 응답을 받았는데 응답이 없다. 그렇다면요, 하나님께 문제가 있겠어요? 나에게 문제가 있겠어요? 일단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이 오늘 이 절기를 꼭 기억하세요. 히스기야가 모든 성전을 수리하고 모든 봉사자, 모든 예배자에게 성전을 깨끗이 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린 다음에 충분하지 않아요. 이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드린 절기가 무엇이다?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을 이긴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운명은 없다. 기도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여러 가지 닥쳐왔을 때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이 유월절이 어린 양의 피는 누구를 예표하는 피일까요? 누구를 예표하는 피일까요? 예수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까 못 읽었는데 히브리서 10장 19절 한번 띄워볼까요? 우리 출석표에는 29절로 나갔는데 19절입니다. 다 함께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할렐루야. 지금 히브리 기자가 구약에 상당한 정통한 주석가거든요. 구약을 해석해 나면서 이 제단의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소가 있고 하늘 성소가 있으면서 이 모든 이 제단에서 드려지는 모든 행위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섬김이 되고 그 모든 성마의 구조가 예수님의 언약 안에서 예수님의 예표하는 것이다 하면서 그때 드려진 어린 양의 피, 모든 짐승의 피가 바로 예수의 피, 예수의 보혈을 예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소에 들을 담력을 여러분들이 확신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성전에 올 때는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 믿음이 확신이 되길 축복합니다. 네 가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따라해볼까요? 구원의 확신. 나는 예수 피로 구원받은 거예요. 나는 죽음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사망이 해결됐어요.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예수와 함께 살았습니다. 이 담력이 바로 구원의 확신이에요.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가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성소 앞에 나올 때 예수의 피를 힘입을 때 무슨 확신이냐면은요, 기도 응답의 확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확신. 구원받은 자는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는 것입니다. 응답의 확신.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 기도가 응답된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불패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는 자에게는 운명도 없지만 패배도 없어요. 실패도 없어요. 실패가 어디 있어요? 잠깐 쉬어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된 거 있잖아요. 인생 가운데 내 뜻대로 안 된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돌아가라는 것이고 기다리라는 것이고 더 좋은 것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볼까요? 기도 불패. 기도자에게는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기도를 멈추면 그게 실패예요. 기도가 실패예요. 기도 멈추는 게 실패예요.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무슨 확신이냐면 용서의 확신이에요. 따라볼까요? 용서의 확신. 간단하잖아요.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 네 가지 붙잡고 기도해요. 따라해봐요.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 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마지막에 뭐다? 하나님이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아갈 때 반드시 용서해 주신다. 근데 이때 라파의 대상이 1절에 나옵니다. 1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고 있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남유다입니까? 북이스라엘입니까? 북이스라엘 지파들이에요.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어요? 나라가 망했잖아요. 남쪽도 지금 망해가고 있잖아요. 대한민국도 망해가고 있지 않나요? 북한은 이미 망했지 않나요? 이러다가 온 세계가 망하는 거 아닐까요? 내 인생도 폭망 아닌가요? 크리스천은 운명을 거부합니다. Pass over. 믿는 자는 이 사망이 넘어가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얼마나 믿음이죠. 북쪽 멸망한 나라의 백성들을 초청합니다. 아, 나 이게 너무 멋있어요. 쉽지 않아요. 반대했을 거예요. 아니, 그 나라 이미 멸망한 나라가 이미 혼혈족이 돼서 우리나라하고 틀린 나라입니다. 그 나라하고 함께하면 안 됩니다. 그 나라에 사신을 보내. 화해, 용서해. 서로 전쟁으로. 아버지 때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왔어요. 아버지 때, 아하스 때 북이스라엘 베가 아람왕 르신이 그래서 히스기야한테 앗수르한테 도움을 줘요. 그런데 이 앙금을요, 유월절을 지키기 전에 하나님 우리에게 요청하지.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이 예수의 보혈, 십자가 보혈은 모든 담을 허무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금 좌우가 지금 얼마나 극심하게, 여러분 한쪽 편에 서는 순간 끝나요. 제가 여기서 태극기나 촛불을 얘기하면 절반은 떠납니다. 지금 그런 나라가 됐어요. 좀 무서워요, 저도. 근데 제가 담대해졌어요, 요즘. 예수의 보혈, 십자가를 외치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구나. 너무 멋있는 거예요. 왜? 무슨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용서의 확신. 예수 피를 힘입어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가려니 무슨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했듯이 북이스라엘도 용서해 주옵소서. 내일 모레 우리가 이제 나라의 운명을 놓고 기도할 텐데요. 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 왜 우리가 광화문에서만 기도해야 되냐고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여기서도 기도. 원래 기도는 성전에서 해야 돼요. 성전에서 기도 안 하니까 아마 그쪽에서 기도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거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다 해야 돼요. 할렐루야. 올번 이제 히스기야가 징조를 구한 것은요, 믿음의 기도잖아요. 임마누엘 하나님. 그런데 그 믿음의 뿌리가 유월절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징조를 보여주세요. 내가 진짜 이거 믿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를 돌려주시는데, 이 해를 돌려주셨다는 얘기는 그 하나님께 해를 돌려달라는 기도 안 했잖아요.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 네 생명을 연장해 줄 것이고 네 나라 구원해 줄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는 우리 북서울 꿈에게 놀라운 부흥의 계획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3년 전에, 4년 전인가 여러 에스겔의 환상을 가지고 특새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얼마나 그때 절망적이었는데 나라가 코로나로 덮이고 저도 코로나 걸리고 뭐 꿈이 미래가 안 보였어요. 다 교회 무너지고 재정도 다 없어지고. 그때 이 자리에 저 정론지 밥자에서 제가 간절히 하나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물었어요. 네 교회가 살 수 있겠느냐, 부흥할 수 있겠느냐. 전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마른 뼈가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마른 뼈가 살아나리라. 살아나는 것만 아니라 그럼 네가 생기에 태어나라. 네가 믿음을 가지고 선포해라. 그러면 북서울 꿈의 교회가 큰 군대가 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때부터 특새 때마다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특새 때마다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올라오기 전에 세 분한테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선교사님의 편지예요. 선교사님의 문자예요. 그리고 두 분한테 또 목사님, 그때 기도가 응답됐어요. 목사님 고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기도빨이 왜 이렇게 좋아요? 표현이 좀 그래도 얼마나 기쁘니까. 여러분, 솔로몬 이후에 전혀 없었던 그 기쁨이 얼마나 넘쳤는지 몰라요. 저는 우리 북서울 꿈에게 이 기쁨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예수 피를 의지하여 담대히 기도합시다. 결론을 맺습니다. 띄워주세요. 자, 성전의 운명을 놓고 성전은 죽지 않는다. 교회는 기도는 죽지 않는다. 히스기야처럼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히 기도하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의 특징은 회개의 기도와 믿음의 기도라고 주에 말씀드렸죠. 충분한 기도는 없습니다. 무슨 기도가 있습니까? 온전한 기도.
온전한 기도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의 보혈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 피 힘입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들어주십니다. 자, 한글 성경 읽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구원의 확신, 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마지막에 용서의 확신. 할렐루야. 자, 믿음의 기도는요, 사람의 능력이 아닌 거예요. 나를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히스기야요. 내 안에 하나님의 스트롱 있다. 히즈키. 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여러분 오늘 너무 잘 오셨어요. 여러분 힘드셨잖아요. 안 됐잖아요. 똑같아요. 오늘 우리 하나님 의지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다. 이 백성이 남쪽도 고치고 북쪽도 고쳤어요. 북쪽은 예배 준비가 하나도 안 됐는데 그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다 고쳐주셨어요. 저는 이 응답이 오늘 북서울 꿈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가득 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제가 기도 요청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 여러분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 다 내려놓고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고 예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하여 큰 응답의 주인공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보 나갈 때에 어떻게 나가.